짜증나 진짜. 아유. 왜, 왜, 왜? 자리 만들어주잖아. 왜, 왜 또, 왜 또?
어이구 그런 말 왜?
어? 당연히 나는
어이구 그런 말 왜?
여기 소꼬리 맛없다. 맛없다니까 뭘 많이 먹어. 어, 완전 지방 덩어리다.
응.
여보 좋아할 것 같아.
진짜 달달할란가? 맛을 볼까예.
음, 맛 좀 봐봐. 그만 말하고.
확 막. 다 없어. 안 먹을래.
왜? 왜?
하반신이 없네요.
찍고 있어? 그러니까 그 가게 그, 그.
뭐 먹을 건데?
와, 진짜 지긴다 진짜. 어, 질문 폭격기가.
아니 뭐 종류가 있잖아. 종류.
아니, 내가 아까 그랬잖아. 감시장 가가지고 보고 근처에 뭐 먹을 거 있으면 로컬식으로 한번 보자고.
그러니까 어떤 거?
그 중에서 여보가 땡기는 거 있을 거 아니야. 뭐 반미도 있을 거고 분짜도 있을 거고 뭐 냉면도 있을 거고 뭐 많을 거 아니야. 그래서 와, 냉면 이 새끼야.
냉면?
<laughs> 냉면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씨.
<laughs> 냉면. 냉면. 씀질이야. 화가 많아. 짜증내지 마요. 화내지 마요.
아. Merry Christmas. We wish you Merry Christmas and I 이 빼꼼 몸을 몸을 한번 해줘.
싫어. 반대로 할래.
몸을 더 숨겨. 왜 저래? 왜 저러는 거야? 개 짜증.
아까 그거 없잖아.
그러니까.
아, 이거 튀김이 아니고 꽃빵 튀김 같다.
그러니까.
Cái vậy?
메추리알.
Nữa chứ. Ờ.
메추리알 두 개 튀겨줘.
Còn thằng kia qua đơ đỡ hết nè. Nướng ba cái nó mày lấy tiền dễ quá ha.
Ủa chứ giờ tiền đâu mà tháo lại? Đồ túi con ở đâu ra nữa?
Ờ, vợ chồng mày lấy hết luôn đi.
맛있어?
Tao giang sương giang nắng từ từ sáu giờ sáng tới một giờ trưa, năm giờ chiều tới tới mười một giờ đêm.
Lý do gian xưa cũng như vậy hả?
Thank you.